드디어 2020년 육군 장기 상비예비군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전역 후에 내 군 경험 이대로 썩히긴 너무 아까운데 하셨던 분들, 오늘 정말 귀 쫑긋 세우고 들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그 귀한 경험을 다시 한번 제대로 빛낼 기회가 왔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지원에 필요한 모든 것, 핵심만 쏙쏙 뽑아서 알기 쉽게 짚어드릴게요.
네, 바로 이 질문이죠. 전역하고 사회에 나와서 바쁘게 살다 보면 문득 그런 생각 들잖아요. 하, 내 군 경력 진짜 값진 경험이었는데 이대로 그냥 잊히기엔 너무 아깝다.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 소중한 경험, 그걸 그냥 추억으로만 남겨두는 게 아니라 국가를 위해서, 그리고 또 나 자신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정말 멋지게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그대로 열린 겁니다.
자, 그럼 장기 상비예비군, 이게 대체 뭘까요? 이름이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아주 간단해요. 말 그대로 항상 전투 준비 태세를 갖추고 있는 정예 예비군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정말 핵심적인 포인트가 뭐냐면요. 바로 유급 파트타임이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냥 예전처럼 며칠 훈련받고 끝! 이게 아니고요. 국가에 기여하면서 제대로 된 보수까지 받는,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예비군 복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들입니다. 먼저 상비 예비군이 왜 새로운 기회인지부터 시작해서요. 어떤 분야에서 모집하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지원 자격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 거고요. 신청 방법이랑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거죠. 보수와 혜택까지 이 순서대로 하나씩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상비예비군. 이게 왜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는지 그 규모부터 한번 딱 확인하고 넘어가시죠.
와, 보세요. 2026년 한 해에만 무려 250여 명을 모집합니다. 이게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니거든요. 그냥 한 번 뽑고 마는 그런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앞으로 이 상비예비군 제도를 국가가 계속해서 키워나가겠다, 이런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안정적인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말이겠죠.
자, 250명이라는 규모 확인했고요. 그럼 이분들이 과연 어떤 자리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될까요? 지금부터는 모집 분야와 직책을 살펴볼 텐데요. 나도 지원할 만한 자리가 있겠는데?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으니 한번 잘 들어보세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이겁니다. 복무 유형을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점. 크게 두 가지인데요. 1년에 한 70일에서 100일 정도, 그러니까 주 1회에서 3회 정도 출근하는 타입이 있고요. 아니면 좀 더 집중적으로 1년에 140일에서 180일, 주 2회에서 4회 정도 복무하는 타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본업이나 다른 계획에 맞춰서 유연하게 선택이 가능하다는 거, 이게 정말 큰 장점 아니겠어요?
먼저 장교 출신 분들을 위한 자리들을 볼까요?
와, 지휘관부터 참모까지 정말 다양한 길이 열려 있네요. 동원사단의 중령급 대대장, 이건 정말 엄청난 역할이죠. 그리고 동원지원단의 소령급 정보작전과장, 보병여단의 중위급 박격포 소대장까지 여러분의 계급과 그동안 쌓아오신 경력에 딱 맞는 자리에서 리더십을 다시 한번 멋지게 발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그럼 우리 군의 든든한 허리, 부사관 직책들은 어떨까요? 역시나 전투, 기술, 행정 정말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모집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보병여단의 행정보급관이나 저격반장처럼 부대 전투력의 핵심이 되는 역할도 있고요. 군수사령부의 차량정비 부사관처럼 전문 기술을 살릴 수 있는 직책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현역 시절에 군의 허리로서 활약했던 그 경험, 그 노하우를 그대로 살릴 수 있는 자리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입니다. 병장으로 완기 전역한 우리 예비군들을 위한 기회도 당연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포병여단에서는 운전병, 포수, 탄약보급병 같은 직책을 모집하는데요. 현역 시절 정말 손에 익도록 숙달했던 바로 그 주특기를 다시 한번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장교, 부사관, 병, 계급에 상관없이 우리 모두의 경험이 다 소중하게 쓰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와, 정말 매력적인 자리들이 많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과연 나도 지원할 수 있을까? 지금부터 지원 자격을 하나하나 아주 꼼꼼하게 따져보겠습니다. 이 부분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 주세요.
가장 기본이 되는 자격, 바로 나이죠. 이 표를 보시면 2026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각 계급별로 지원 가능한 출생 연도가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중령으로 전역했다면 73년 1월 1일 이후 출생자여야 지원이 가능한 거고요. 중사 출신이라면 81년 1월 1일 이후 출생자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특히 우리 병장으로 전역하신 분들 연차에 상관없이 만 40세까지 지원이 가능하니까요. 이 부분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리고 지원하시기 전에 미리 체크해봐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 군인사법이나 국가공무원법상 결격 사유가 있으면 안 되고요. 그리고 지금 하시는 일이 법적으로 예비군 훈련이 보류되는 직종이라면 지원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물론 일부 예외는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아무래도 내가 지원하려는 직책과 관련된 근무 경력이 있거나 임무 수행에 대한 전문성이 있는 분들이 선발 과정에서 유리하다는 점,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보니까 나 지원 자격 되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 좋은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뭘 해야 하는지 신청부터 최종 합격까지 그 과정을 제가 차근차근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 날짜들은 지금 바로 휴대폰 캘린더에 저장해 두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지원서 접수는 내년, 그러니까 25년 8월 25일부터 9월 21일까지 거의 한 달 동안 진행되고요. 서류에 합격하면 10월 중순에 부대별로 면접을 봅니다. 그리고 대망의 최종 합격자 발표는 10월 31일. 이 스케줄만 놓치지 않고 잘 따라가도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지원 절차 어렵지 않아요. 전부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째, 예비군 홈페이지나 앱에 로그인해서 지원서를 작성한다. 둘째, 국군 방첩사령부 홈페이지로 넘어가서 신원조사 서류를 제출한다. 자, 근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별표 5개짜리입니다. 신원조사 서류까지 다 냈다고 끝이 아니에요. 반드시 다시 예비군 홈페이지로 돌아와서 내 지원서가 최종적으로 제출 완료 상태가 됐는지 이걸 꼭 두 눈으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거 놓치면 지원 안 한 걸로 될 수도 있어요.
자, 드디어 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기다리셨을 내용일 텐데요. 그래서 도대체 얼마나 받고 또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가장 현실적이고 중요한 문제죠. 보수와 주요 혜택에 대해 아주 솔직하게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핵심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하루 훈련비가 15만 원입니다. 1일 15만 원. 만약에 한 달에 20일을 근무한다고 단순히 계산해보면 월 300만 원에 해당하는 꽤 쏠쏠한 금액이죠. 이건 단순히 돈의 액수를 떠나서 상비 예비군의 역할과 그 전문성을 국가가 이만큼 높이 평가하고 인정해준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보수가 끝이 아닙니다. 이 혜택들이 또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일단 군 생활의 꽃 PX, 군마트랑 복지회관을 연중 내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역 장병들만 누리던 육군 MiliPass나 국군복지단 온라인 쇼핑몰 WaMall도 똑같이 이용 가능하고요. 개인 전투복, 전투화 같은 피복도 다 지급됩니다. 또 아플 때 걱정 없죠. 소집 기간 중에는 군병원에서 진료도 받을 수 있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경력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예비역 간부 진급을 희망할 때 가산점을 받을 수 있고 우수 복무자가 되면 다음 해에 재선발될 때 우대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정말 쏠쏠하죠?
자, 여러분이 군대에서 땀 흘려 쌓아올린 그 소중한 경험과 노하우 절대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그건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국방 자산 중 하나죠. 바로 그 자산을 다시 한번 멋지게 빛낼 기회가 지금 여러분 앞에 활짝 열려 있습니다. 오늘 제 설명을 들으시고 조금이라도 더 궁금한 점이 생기셨다면 절대 망설이지 마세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해서 나도 가능한지, 이 자리는 어떤 일을 하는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